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은 더뉴팰리세이드 함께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팔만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거리가 좋고 옵션 좀 좋은 차량만 골라서 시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세를 알고 구매하셔야 허위 매물에 속지 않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오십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흰색 차량, 외관 모습도 좋고요. 시트 컨디션 사진이 조금 어둡지만 뭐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죠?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 실주행거리 여기 확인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흰색 차량이죠. 연식과 주행거리 모두 좋고요. 가격도 착하죠. 삼천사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구십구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인데 휀더하고 뒤쪽, 어, 도어, 어, 판금이 한 건씩 있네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판금을 제외하고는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잘 된 회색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차키 두 개 보이네요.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뒷좌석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아이보리색 시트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 오만 오천 킬로미터, 뭐 판금을 제외하고는 무사고에 무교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았고 일 인 신조 칠 인승 차량, 비흡연으로 깨끗합니다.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오백팔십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이륜구동 르블랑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무사고에 무교환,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또 너무 좋죠. 만 육천 킬로미터 이십사 년식입니다. 거의 뭐 새 차 컨디션이죠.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네요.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만 육천 킬로미터. 관리 잘 된 흰색 검정색 차량이었고요. 팔 인승 차량으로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칠백사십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르블랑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앞 차량과 연식과 주행거리는 거의 비슷한데요. 어, 이, 이 차는 사륜구동 차량이죠. 외관 깨끗하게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고요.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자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일 인 신조 보험 이력 영원으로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관리 상태 너무 좋았죠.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칠백팔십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캘리그래피 VIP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앞차들과 비교해서는 연식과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최상위 트림이고 옵션 상태가 좋습니다. 그다음 외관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순정 모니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보조석, 보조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헤드레스트 스피커에 뭐 사륜구동, 빌트인 캠, 선루프까지 옵션 상태 너무 좋았죠. 무사고에 무교환으로 관리 상태도 좋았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만 킬로미터가 안 되네요. 구천육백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팔백구십만 원, 삼 점 팔 가솔린 이륜구동 르블랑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있습니다. 렌트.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차량이어도 주행거리가 좋고 무사고 차량이고 옵션 상태가 좋으면 소개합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뒷좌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어요. 차키 두 개 보이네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이 있지만 이십사 년식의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가 안 되니까 뭐 큰 흠은 아닐 것 같아요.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한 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고 내부 컨디션 너무 좋았습니다. 삼 점 팔 가솔린 이륜구동 르블랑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